그러니까 오늘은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허이 오늘 곰빵을 가는 날인데요. 어허 어허 어제 곰빵 좀 빠졌어요. 오지마. 자, 안돼! 안돼, 내려와. 너 맨날 누가 말 안 들래요? 아휴, 참 애교가 참 많아요. 일단은요, 쓰다듬어 달라는 뜻인데요. 자, 산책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산책입니다. 산책 가야지. 잠시만요. 저기 아줌, 아저씨, 아저씨인지 아줌마인지. 자, 자 갑시다. 이제 갑시다. 산책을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일단은요, 막 쑤셔요. 코를 막 쑤셔요. 일단은요, 항상 이쪽! 여러분, 여기 무서운 데예요. 여러분들이 무서워할까봐 안, 안 보여드릴게요. 항상 이 안으로 들어가요. 제가 어렸을 때 진짜로 갓난아기 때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살았던 곳이래요. 근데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는 돌아가셨는데요. 뭐 할머니 할아버지 아들 딸은 대전인가 대전인가 서울에 살고 있대요. 항상 보면 무서워요. 밤에 보면 더 무섭고요. 근데 왜 자꾸 저기로 가는지 모르겠어요. 이 강아지를 처음 발견했을 때는요, 이 강, 이 집, 아니 이 집이 아니고, 너 때문에 무섭잖아. 어구 잘 뛴다. 어구 잘 뛰어. 어구 잘 뛰어. 어구 잘 뛰어. 어구 어구 잘 뛴다. 너무 힘들어. 여러분, 뛰다가 휴대폰 놓칠 수 있어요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, 무서워하지 마. 너보다 더 조그만 강아지나. 저희 강아지는요, 안 짖어요. 되게 착해요. 순수해요. 자, 우리 강아지의 그 저희 강아지만의 그 애교를 보여드릴게요. 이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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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이리야, 이리야. 어, 거기 가면 안 돼. 아이고, 왜 자꾸 거기 가는 거야? 애가요, 산책, 산, 저보다 산책이 더 좋나 봐요. 산책 안 할 때는요, 맨날 제 옆에 있어요. 아우, 아, 참. 아이고, 아이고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아.
아, 이리 와. 너가 안 온다면 어쩔 수 없지. 힘으로 끌어들이는 수밖에. 아무리 네가 커도 내 힘이 더 세. 알아, 해피야? 동물학대 아니고요. 여러분들에게 저희 강아지만의 애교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너 자꾸 엄마 말 안 들을 거면 집 안으로 들어가. 아, 참. 항상 말 안 들어요. 오늘 산책 영상인데요. 너무 말을 안 들어서요. 다리! 다리! 오케이. 저기를 왜 자꾸 바라봐? 저기 아무도 없잖아. 왜 그래? 음. 아이고, 아이고, 왜 그래? 왜 이렇게 자꾸, 왜 자꾸 날뛰어? 왜 가지마, 가지마. 저기 아무도 없는데 왜 자꾸 날뛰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, 조심. 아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왜 그래? 뭘 봤길래 왜 저, 저러는 거야? 저기 항상 강아지가 저기 목줄을 묶여있을 때 항상 강아지 자랑하면서 이쪽으로 걸어요. 딸기밭에 가요. 근데 이 강아지도 딸기밭에 가고 싶은가 봐요. 아니면 똥을 싸고 싶던지. 돼지는 가슴이 뛰고. 음. 이제 강아지를 데리고, 해피를 데리고, 아니 이제 해피 데리고 집 들어갈 거야. 오늘 시간 참 짧았지? 너 이제 못 나가. 알고 있어? 왜 자꾸 저기 쳐다보는 거야? 그럼 보여요? 여기 뭐 있어요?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? 근데 뭐에 자꾸 반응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항상 밖을 나가고 싶어서 안달이에요, 안달을. 에휴. 몰래몰래 영상 찍고 있어요. 강아지가 이쪽으로 많이 봅니다.
<laughs> 아, 그 귀여워. 귀엽죠? 강아지가 여기 올라와요. 이리야. 이리야. 일단 발을요. 발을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리고 다리를, 손을요, 이렇게 쭉 뻗으면요. 아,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왜 자꾸 짖는 거죠? 아, 너무 귀여워요. 아, 왜 내려가? 올라와. 아, 귀여워. 조그만 강아지가 되게 잘 짖네요. 이리 와. <laughs> 안녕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우리 댕댕이. 아, 댕댕이가 아니지. 해피, 인사해. 안녕.